안녕하십니까? 양심보험연구소의 노영규 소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화재보험 업종은 스터디카페입니다. 예전에는 많지 않았지만 요즘에는 상당 부분 많아진 업종인 것 같은데요. 최근에 젊은 분들 집에서, 그다음에 공부방에서 다양한 곳에서 공부를 하는데 스터디 카페라는 곳에서 또 과외 수업도 하게 되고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이 늘었습니다. 예전 분들이라면 이런 업종이 다 있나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스터디 카페 한번 보신다면 이왕이면 좋은 공간에서 아이들이 공부를 더 잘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해당 업종은 10월경에 저희 양심보험연구소를 통해서 보험계약을 하셨는데요. 오픈하기 전에 보험계약 체결을 하셨습니다. 인테리어 하던 도중에 계약 체결을 하셨고요. 사실 가게를 오픈한 이후에 보험을 계약한다는 것은 다소 위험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작성한 이후부터 그 건물에 대한 통제를 하게 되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런 사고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필요가 있어서 오픈 전에 보험계약을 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해당 업소도 인테리어 중간에 화재보험을 계약을 하셨고요. 임대가 일어난 이후부터 계약을 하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에서 추가 특약으로 외부 간판에 관련된 것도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위와 같은 건물 안에 입주되어 있는 스터디 카페이기 때문에 동일한 층에 어떤 위험 요소가 있는지, 어떤 업종들이 있는지를 확인해서 가장 요율이 높은 업종으로 계약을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다른 회사의 상품도 있습니다. 업소에 들어가기 전에 키오스크라고 하죠. 외부에서 예약 사항이라든지 결제나 이런 것들을 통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기계와 관련된 것들, 다양한 집기비품 금액에 포함해서 보험가입을 해야 되겠습니다. 공부 잘하고 잘 열심히 할 수 있는 공간, 쾌적한 공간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런데 안전하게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도 의미가 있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화재보험을 통해서 꼭 위험에 대한 통제를 하시기 당부드리겠습니다. 저희 양심보험연구소는 정확한 화재보험의 가입뿐만 아니라 가입 이후에 체계적인 위험관리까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화재보험 전문가 분들께서 이러한 위험관리까지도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양심보험연구소 차별화된 독자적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런 위험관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가입 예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경에 이제 계약을 하셨고요. 10년 만기 순수 보장성 보험, 보험료가 34,310원입니다. 해당 업장의 규모는 제 기억으로 70평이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보험료가 34,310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법률과 관련된 특약들, 벌금과 민사소송 특약, 행정소송 특약, 그 다음에 과실치사상 벌금, 업무상 과실, 중과실치사상 벌금 특약까지 모두 포함을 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해당 영업장 같은 층에 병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위험요율이 더 높은 병원 요율로 화재보험 요율을 적용하였습니다. 이 점은 직접 운영하는 요율을 적용하는 최근에 상품도 있다라는 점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일반적인 상품의 경우에는 가장 높은 요율을 적용해서 보험 설계를 해야만 나중에 사고 시에 보장을 받는데 문제가 없겠습니다. 해당 건물 260제곱미터네요. 건물의 보험가입 금액이 2억 6천만 원, 내부시설 5천만 원, 집기비품 1억 3천만 원, 점포 휴업손해 5천만 원, 건물 복구 비용 5,200만 원, 시설 수리비용 지원 특약 500만 원, 화재배상 책임 대물 5억 원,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 10억 원 한도로 가입을 도와드렸습니다. 네, 지금 설명드린 사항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는, 담보가 나오는, 특약이 나오는 사항입니다. 지상 5층에 위치한 업장이고요. 260.56제곱미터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험료는 3만원대 초반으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법률적인 문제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민사소송과 관련된 특약에서 이런 위험 요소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비용이 높지 않기 때문에 꼭 화재보험 안에 민사소송 특약을 포함하기를 당부드립니다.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 특약에서는 시설 내에서 손님이 다치거나 학생들이 다치거나 피해를 입었을 때 배상하는 특약뿐만 아니라 외부에 있는 간판과 관련된 특약까지 포함해서 강풍이나 바람에 의해서 간판이 떨어져 타인을 다치게 하거나 재물을 파손했을 때 배상할 수 있는 특약까지 포함하였습니다. 최근에 올해도 태풍이 왔었죠. 태풍으로 인한 간판 피해 발생했을 때 타인에게 물어줘야 되는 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 무려 40여만 명이 넘는 보험 모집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 중에 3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분들도 있고 바로 엊그제부터 보험을 시작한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그런 분들 대부분이 화재보험도 취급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양심보험연구소는 오직 화재보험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재보험에 자신 있습니다. 양심보험연구소는 계약자가 다양한 위험으로부터 안심하고 사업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체계적인 위험관리 시스템인 안심가게 솔루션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의 사업 성장에 안심을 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